보완할 수 있는 부분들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공사 중 잠수를 타는 경우 이렇습니다. 전화가 옵니다. 고객이. 또 전화 왔네. 거절. 이런 방식입니다. 또 소비자가 문자가 오죠. 사장님 언제 마무리돼요? 이렇게 많이 문자가 오시겠죠. 보고 기뚝도 안 봅니다. 그냥 뭐 돈이 좀 필요하다 자기가 뭐 문자를 보냅니다. 마무리하려면 얼마 얼마 정도 추가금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. 탁 보냅니다. 그럼 고객이 답답해서 만약에 추가금을 줍니다. 하나면 잠시 또 현장에 가갖고 하는 척합니다. 하는 척 하다가 또 다른 현장 갑니다. 사기치러. 그럼 고객이 또 전화 옵니다. 추가금 드리면 마무리해 주신다면서요. 기뚱도 안 봅니다. 또 전화 옵니다. 또 전화 왔네. 거절. 반복입니다. 반복. 그럼 또 추가금 달라거든요. 그렇게 몇 번 하면 이제 완성이 돼요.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현상입니까 이게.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가 세트예요. 보통 이게 단계별로 세트인데, 저렴한 견적으로 수주를 받고 추가를 추가에 추가에 추가를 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끝낼 능력이 없다거나, 또는 그런 업자들은 보통 또 여러 현장에서 돈을 돌려막기 때문에 마무리할 수 있는 돈이 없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, 그래서 연락을 한두 번씩 씹다 보면 잠수를 타게 되는 거죠. 참 답답한 상황이 나오는데, 그런데 고객은 줄 수밖에 없어요. 또 이게 입주를 해야 되니까, 빨리 공사를 끝내야 되니까, 그렇게 해서 막 이리저리 끌려다니다 보면은 금액이 진짜 뭐 2배 정도 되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. 보니까는. 저도 인테리어를 하고 있지만 참 부끄럽습니다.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이라는 게 그 정도로 마감 상태도 좋지 않고, 뭐 당연히 결과가 안 좋으니 하자가 많겠죠. 그렇다고 하자를 잘 봐주냐? 잠수. 전화 오면 잠수입니다. 바쁘다 하고, 뭐 나중에 가준다 하고, 해드릴게요, 뭐 이런 식의 잠수, 잠수, 잠수. 이런 경우는 이제 연락이라도 받고 완성이라도 시켜주는 잠수. 아예 잠수. 아예 잠수는 그냥 없어요. 잠수. 연락 자체도 안 되고. 그러니까 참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도 인테리어 업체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어렵겠구나. 하여튼 요 유형 세 가지가 가장 많은 유형입니다. 뭐 그거 이외에도 굉장히 많죠. 뭐 자재를 견적서에 외에 다른 자재를 사용한다거나, 뭐 저렴한 자재겠죠 보통은. 이런 건 다 사기입니다. 견적이 있고 계약을 했으면 그 견적대로 해줘야 되는 거고, 그 견적에 맞는 시방서 또는 그 시공 방법을 설명을 했을 거고, 그것대로 해야 되는 게 사실 계약이라는 거지, 내 마음대로 할 것 같으면 계약을 할 필요가 없죠. 그런 세세한 부분도 고객과 이 업자가 잘 소통이 돼야 되고, 좋은 업체를 만나야 되고, 업체도 뭐 당연히 좋은 고객을 만나야겠지만은 하여튼 좋은 업체를 만나서 좋은 공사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좋은 업체를 만나는 방법, 그것은